네, 안녕하세요. 조리기능장 임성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집에 신김치, 묵은지 이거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진짜 친근한 요 한 가지의 재료만 더 들어가면 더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. 바로 콩나물입니다. 이 콩나물인데요. 김치 콩나물국을 한번 끓여볼까 합니다. 우선 준비된 게 쌀뜨물 1리터예요. 5컵. 콩나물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어요. 곱슬이 콩나물 200g. 그 다음에 신김치, 솔은 약간 털어주셔야 돼요. 그 안에 무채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싹 솔은 털어버리고 한 컵을 준비했어요. 송송송송 썰어서. 그 다음에 바지락은 한 14개 정도 이렇게 준비했고요. 파는 반대 준비했어요. 다진 마늘을 제가 한 큰술 준비했는데요. 참치액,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2큰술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중간 고춧가루 한 큰술 반을 준비했어요. 저는 오늘 저 쌀뜨물을 준비했지만 여러분들은 쌀뜨물이 아니고 나는 멸치 육수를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요즘은 이렇게 멸치팩을 파는 거 있죠. 아니면 집에서 국물 멸치 한 10마리 정도만 볶아서 이런 다시팩에 넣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멸치 육수가 있으신 분은 쌀뜨물 안 쓰셔도 돼요. 멸치 육수로 끓이셔도 되는 거예요. 자, 불 켜주시고 여기다 쌀뜨물 1리터예요. 김치 콩나물국은요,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처음부터 다 넣으셔도 돼요. 자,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요. 준비된 김치 썰어 놓은 거 한 컵 여기다 넣어주세요. 근데 김치는 한번 소 털어주고 국물까지 들어가는 것보다 국물은 빼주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곱슬이 콩나물 200g, 바지락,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큰술 반. 이래서 끓기 시작하면 10분간 끓여주겠습니다. 지금 한 7분 정도 됐어요. 이럴 때 불을 약간만 줄여주시고 안 들어간 재료 두 가지 있죠. 참치액 여기다 3큰술을 딱 넣고 간을 맞춰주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다 넣고 짜! 이러지 마시고 조금 남기세요. 그리고 이걸로 다 나중에 간을 맞추시면 되는 거니까. 어떤 분들은 또 짜게 드시는 분이 있고 싱겁게 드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간은 항상 두 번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러면 벌써 콩나물은 다 익어서 콩나물 대가리에서 비린내는 안 나고요. 그 다음에 이 바지락에서 맛있는 맛들은 지금 벌써 다 나온 겁니다. 그러면 여기다 마지막으로 간만 하시면 되는 거죠. 3큰술 다 넣어주시면 맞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파를 송송 썰어서 여기다 딱 넣어주시면 끝.
여기서 불을 한번 세게 킨 다음에 한 소끔, 한 소끔이라고 하면 불을 끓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여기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국은 약간 싱겁게 먹는 거 다 아시죠? 너무 맛있다. 시원하고. 자, 불 끄고 담아주시면 되는 겁니다. 너무 시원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이 계절에 먹으면 너무 맛있고 정말 좋은 김치 콩나물국이 완성됐습니다.